나만의 공구 가방 만들기. 우리 주변의 도구와 기계에 관심을 갖는 활동입니다. 자유롭게 꾸며보세요. 놀이 효과. 사전 놀이 활동. 우리 주변에서 도구와 기계를 찾아볼까요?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다양한 도구와 기계가 있어요. 생김새와 쓰임이 모두 다르고 이름도 다르지만 모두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는 고마운 존재랍니다. 자, 그럼 이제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재료를 준비하세요. 잠깐. 아, 이런 도구가 있구나 하고 관심만 가져도 좋아요. 색칠하고 꾸며주는 활동은 자유랍니다. 영아들도 쉽게 떼어낼 수 있어요. 어두운 곳에서 불빛을 비춰보면 색다른 놀이가 된답니다.
색칠한 뒷면에 붙여주세요.
까스리와 보스리로 떼었다 붙이면 소근육 발달이 쑥쑥. 꾸며주는 활동에는 정답이 없답니다. 도구의 쓰임을 잘 모르더라도 아이들만의 아이디어로 즐겁게 놀이할 수 있어요.